안녕하세요. 아라의분양TV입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 남구로 들어서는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일즈를 알아보겠습니다. 대구 남구는 다른 구들에 비해 정비사업이 진행 중인 지역이 많은데요. 개발사업 진행이 많은 만큼 좀 더 쾌적하고 살기 좋은 지역으로 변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구 1호선 교대역과 신천 사이에 위치하는 편리한 교통과 자연과도 맞닿은 친환경 아파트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일즈를 알아보겠습니다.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일즈의 대지 위치는요. 대구광역시 남구 이천동 474-1번지 일원으로 규모는 지하 3층, 지상 36층, 아파트 10개 동입니다. 총 924세대 중 일반 분양분은 662세대이고요. 공급되는 타입은 59A 타입과 59B 타입, 84A 타입과 84B 타입, 그리고 104 타입입니다. 분양 예정일은 2021년 7월이고요. 예상 분양가는 3억 7,800에서 6억 9천만 원까지입니다. 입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면 주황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바로 남구 이천동 474-1번지 이렇게 해서요. 현장이 이렇게 들어갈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쭉 볼게요. 여기가 교대역과 신천 정중앙에 위치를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대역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는 대구 1호선이에요. 대구 1호선인데 지금 현장에서 가까운 역이 교대역하고 건들바위역, 이 두 역이 가까운 역이라고 보여져요. 교대역은 1호선, 그리고 건들바위역은 3호선, 그리고 여기서 교대역에서 두 정거장만 가면요, 또 대구 2호선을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교통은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 한번 볼게요. 여기가 영남대학병원 해가지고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계명대학교 대명캠퍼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대학교도 있고 대학병원도 있고요. 그리고 상권 같은 경우에도요, 좀 편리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지하철 노선하고 큰 대로변 따라서 이렇게 상업시설이, 이렇게 상업지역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좀 어디든지 편리하게 상업시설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볼게요. 여기가 지금 영선초등학교거든요. 네, 실질적으로 거리상은 그렇게 멀게 느껴지지 않는데 제가 한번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정문까지 정문 약 12분 걸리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배치도를 살펴보면 모두 남향을 바라보는 남서향과 남동향으로 배치되었습니다. 특히 108동과 109동에는 가장 넓은 면적인 104타입이 배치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각 동에서 접근성이 좋은 위치에 근린생활시설과 커뮤니티 시설이 위치하고요. 단지 내 생태 연못이 계획되었습니다. 청약 일정은 7월 19일 특별공급, 20일 1순위 해당, 21일 2순위 기타 지역이고요. 22일은 2순위이며 당첨자 발표는 28일입니다. 계약일은 8월 9일부터 13일까지이니 잊지 마시고 꼭 확인해주세요. 오늘은 대구광역시 남구에 들어서는 브랜드 아파트 푸르지오 트레일즈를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